사랑합니다. 여행과 연애하는 남자 김효근입니다. 칼을 강도가 들고 있으면 사람을 해하는 흉기가 됩니다. 근데 이 칼을 주방장이 들고 있으면 손님의 입맛을 돋우는 훌륭한 음식으로 탄생하게 됩니다. 마약처럼 다가와서 우리 몸과 정신을 완전히 해하는 유튜브, 그래서 제가 싫어합니다. 근데 이것도 우리가 잘만 사용하면 우리 삶을 더욱 윤택하게 해주는 훌륭한 도구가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잘 사용해 볼 참이거든요. 우리 벤치님들 노안이 와서 그렇게 힘든 분들도 많이 있잖아요. 앞으로는 유튜브를 이용해서 이렇게 영상을 함께 글과 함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로 오늘 시도하는 이야기는 단골 손님과 단골 식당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바로 벤치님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벤치 여러분들의 이야기예요. 여행과 연애를 시작한 지가 엊그제 같은 벌써 6년이 흘렀거든요. 처음 시작은 정말 가까운 가족 그리고 제 지인으로만 시작했었습니다. 10몇 명, 20명도 안 됐었어요. 인간관계에 대한 특별한 욕심이 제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회원수 100명이 되기까지 정말 수개월이 걸렸습니다. 특히 밴드 특성이 비공개 밴드다 보니까 검색을 통해서 들어오는 사람도 없었거든요. 회원수가 아예 늘지 않았었습니다. 1000명이 되기까지 3년 이상 걸렸습니다. 우리 회원수 1000명이 되었을 때 빅밴드에 진입했다고 많은 분들이 제게 막 축하를 해줬었습니다. 근데 이후 이 1000명이 10,000명이 될 때까지는 채 2년이 안 걸렸습니다. 1년 조금 지나가지고 10배로 성장했었습니다. 한 달에 500명씩 막 올라가더라고요. 수십만 명을 둔 밴드도 천지인데 그 10,000명 그게 뭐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근데 그런 밴드는 다 공개 밴드예요. 근데 우리 여행과 연애는 비공개 밴드잖아요. 누군가가 초대를 한다든지 하지 않으면 절대 회원수가 늘지 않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우리 밴드가 10,000명이 되기까지는 여러분들께서 연락처에 있는 전부 다 초대 다 해주고 주변에 막 소개해주고 이렇게 해주셨기 때문에 이렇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정말 이 자리를 빌어서 정말 감사 인사를 못 드렸는데 정말 감사하다고 말씀드립니다.
오래전 밴드에도 이 이야기를 올렸었거든요. 단골 식당, 단골 손님 이야기. 단골 식당 하나씩 다 가지고 있잖아요. 저도 그 신마산에 가면 화인찜이라고 찜집이 있는데 그 찜집 사실은 단골 식당이에요. 잘 아는 형이 운영을 하는지라. 지금은 창원 대산으로 이사를 가서 자주 이용은 못 하는데 지금도 가끔씩 가면 아주 반갑게 맞아줍니다. 그 단골 손님과 단골 식당의 관계는 오랜 시간 이어져 오는 그런 끈끈한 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우리가 단골 식당을 찾는 이유는 딱 두 가지죠. 음식 맛이 일단 내 입에 맞다. 두 번째는 그 주인장이 내하고 맞다. 음식 맛이라는 게 짤 수도 있고 싱거울 수도 있는지라 이 두 가지가 다 내 입에 맞을 수는 없거든요. 맛의 가장 핵심인 간이라는 게 지극히 개인적이잖아요. 음식 맛은 한마디로 내 입에 맞다는 것입니다. 주인장이 나하고 맞다. 욕쟁이 할매, 예를 들면 이거 식당에 가면 욕만 쎄. <laughs> 밥 먹으면서 욕까지 먹어가면서 이렇게 밥이 먹고 싶겠습니까? 근데 내 귀에는 이 할매의 욕소리가, 욕이 전혀 욕으로 안 들리는 거죠. 쌍욕을 들어도 기분이 좋습니다. 밥맛이 더 좋습니다. 욕쟁이 할매하고 저하고 잘 맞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식당 인테리어, 식당 분위기, 주차시설 이런 잡다한 것들은 단골 식당과 단골 손님의 관계를 결정짓는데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쑥쑥하고 형편없는 오랜 식당에 단골 손님이 더 많은 이유가 바로 이거거든요. 급변하는 세상 속에서 단골 식당과 단골 손님이 점점 사라지고 있습니다. 정이 사라지고 있는 것 같아서 안타깝습니다. 골목식당 진행자 백종원이 그랬잖아요. 손님은 왕이다. 개뿔, 손님, 왕은 왕이지. 그런데 단골 식당 가서 왕대접 받으려는 사람은 단골 손님 아닙니다. 광고 보고 찾아온 그냥 지나가는 일회성 손님이에요. 그런 손님들은요, 식당 외부에서부터 평가를 시작합니다. 우와, 주차장 불편하네, 좋네, 주변 환경 안 좋네, 주변 환경 좋네, 식당 인테리어가 얇네, 음식이 짜네, 싱겁네, 직원들 서비스가 형편이 있네, 없네. 진짜 단골 손님은요, 모든 면에서 왕손님하고 완전히 다릅니다. 와, 오늘 손님 억수 많네. 바쁜데 우리는 천천히 줘도 됩니다. 천천히 하세요. 제가 뭐 좀 도와드릴까요? 제가 서빙해 드릴게요. 뭐 물컵도 갖다 주고 옆 테이블 손님이 소주를 추가 주문하면 당장 내가 가서 갖다 주기도 합니다. 단골 손님은요, 왕이 아니에요. 단골 식당 주인장의 친구예요.
세상 돌아가는 모든 이치는 동일하다 생각됩니다. 식당 주인과 손님과의 관계, 기업과 고객과의 관계, 친구 사이의 관계, 남편과 아내와의 관계. 코로나, 시부랄 놈은 코로나. <laughs> 생전에 경험해보지 못한, 듣도 못한 감염병입니다. 그죠? 진짜 머나먼 미래나 SF 영화 속에나 있을 법한 그런 이야기가 실제 우리 눈앞에서 현실이 되었습니다. 실베스타 스탈론 주연의 그 SF 영화 데몰리션맨이라는 영화가 있는데 보신 분 많으실 겁니다. 저는 이런 영화 엄청 좋아해서 무조건 보거든요. 이 영화 보면 VR을 통해서 이렇게 간접 경험을 합니다. 그리고 인공지능 AI가 등장해가지고 운전을 차가 뭐 자동으로 막 자율주행을 하죠. 지금 우리 시대에 모두 상용화된 거잖아요. 이 영화 속에서 사람들은 감염을 이유로 서로 접촉하지 않습니다. 연인 사이에 뽀뽀도 안 해요. 성적인 관계도 안 해요. 아기는 어떻게 만들지? 시험관 아기로 다 만들어요. 성적인 그 쾌감, 뭐 우리 식욕보다 성욕 삼는데 그런 건 어떻게 해결하느냐? VR 쓰고요. 그 다음에 뇌파 자극해가지고 똑같은 그런 쾌감을 가진단 말입니다. 접촉이 불길하다고 느끼는 겁니다. 끔찍하잖아요, 솔직히. 근데 지금 이 시대가 꼭 그 영화 속 세상 같습니다. 사람이 사람을 기피하잖아요. 근데 저기 제가 며칠 전에 우리 시대에 살아남기 위해서 유튜브를 시작한다고 글을 올렸었는데, 많은 전문가들이 이 언택트, 비접촉 시대에 유튜브는 우리가 생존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인간의 도구 중에 하나라고 얘기를 합니다. 앞으로 유튜브를 하지 않으면 사업이든 뭐든 생존할 수 없다고. 그래서 저도 시작했습니다. 근데 좀 다르게 할 겁니다. 사람들이 선호하는 방식이 아닌, 뭐 유튜브는 호기심을 지속적으로 이렇게 자극해야 된다 하는데, 예를 들면 여행과 연애 이렇게 하기보다는 여행 가서 연애하는 남자 uk수 좋잖아요. 호기심 푹푹 올라가는 거지. 그러면 실제 다루는 것도 여행 가서 경험한 그런 연애담을 막 하는 거죠. 그러면 정말 조회수가 쑥쑥 올라갈 겁니다. 인스턴트 식품이에요. 그런 건. 라면하고 똑같아요. 우리 건강이 좋지 못합니다. 당장은 입맛을 자극하고 좋을지 모르겠지만 건강에 좋지 못한 음식이에요. 저는 지금까지 밴드를 운영했듯이 유튜브도 운영할 참입니다.
단골 손님을 만들어가는 그런 마음으로 할 겁니다. 내가 먹고 내 자식이 먹는다는 마음으로 건강에 좋은 음식을 만들고 좋은 상품을 만들고 일회성이 아닌 오랜 친구의 마음으로 서로를 대하고 남는 것이 없어도 단골 손님들을 위해서 메뉴를 만들고 해금강 <laughs> 투어 이런 것도 일종의 그런 겁니다. 그런 마음으로 만드는 겁니다. 지켜봐 주십시오. 제가 실망시켜 드리지 않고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지금의 제 삶에 주춧돌과 같은 분들이 있습니다. 주춧돌은 그 건물을 지을 때 기둥을 떠받치는 그러한 반석을 얘기하지 않습니까? 성경에도 주님께서 그 반석 위에, 단단한 반석 위에 집을 지으라고 하잖아요. 유튜브 구독자 100명이 되었어요. 이제 밴드 100명 될 때가 수개월이 걸렸는데 유튜브 구독자가 지금 한 10일 정도 됐을 겁니다. 바로 지금 100명이 되었습니다. 실제 구독자는 훨씬 많아요. 근데 우리 밴드 회원들은 그 구글이나 그 유튜브에 로그인을 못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냥 핸드폰을 보고 그냥 볼 뿐이지. 제가 그런 것까지 잘 알고 있습니다. 어쨌든 구독자로 구독을 누르셨던, 좋아요를 누르셨던, 안 누르시고 그냥 보셨던 저는 다 감사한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제가 올린 글이 좋다고 말씀들을 많이 하셨는데 부족한 글솜씨에 너무 과한 칭찬들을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이제부터는 글과 이 영상을 함께 이렇게 올릴 참입니다. 이 글 쓰는 건 쉬운데 영상으로 이렇게 하면 쉽지 않아요. 제가 뭐 연예인도 아니고 그죠. 그렇지만 이것도 자꾸 하다 보면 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앞으로 더 재밌고 더 유익한 단골 밴드, 여러분의 단골 유튜브 채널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긴 글 읽어주시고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